그래서 이제 병원을 고를 때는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궁내시경은 우리 그냥 동네 작은 산부인과에는 잘 없는 경우가 많고, 뭐 종합병원 이상이라든지 아니면 자궁난소 질환을 전문적으로 보는 전문병원에서 이제 보통 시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병원을 고를 때는 자궁경 장비가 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비도 이제 여러 종류가 사실 있는데 크게 차이는 없지만 우리가 그래도 병변을 제거할 때 이제 자궁내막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떤 장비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, 보통은 이제 단극성이냐 양극성이냐 두 가지 장비들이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전류를 통한 루프로 제거를 하게 되는데, 보통은 양극성이 단극성보다는 내막에 손상을 가할 확률, 그리고 이제 정밀하게 혹을 제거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술을 뭐 좀 많이 해본 우리 원장님, 의사 선생님이 있는 병원을 찾는 것이 일단 좋겠죠. 뭐 모든 수술, 시술이 그렇지만 아무래도 경험이 많이 쌓이고, 그리고 이제 노하우가 이렇게 이제 축적이 된 경우에는 훨씬 이제 단시간에 정확하게 병변만 제거하는 그런 어떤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그런 우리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에게 받는 것이 일단 좋겠습니다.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얻은 그 조직을 이제 병리과로 보내게 되는데, 굉장히 이제 신속하고 정밀하게 이제 분석하고 판독을 해주는 병리과 의사가 계시는 그 병리과에 의뢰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보통 수일에서 한 일주일 안에 결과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